자, 일 회 십사 번 문제부터 음, 자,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 세 정수 x, y, z의 모든 순서쌍 x, y, z의 개수는 당연히 중복조합 떠올려야 되고, 특이한 게 지금 x제곱이니까 x제곱이 어, 영 이상, 영 이상이니까 어차피 영, 음, 일 제곱수니까 사 정도까지만 생각해주면 되고, 근데 y가 영 아니니까 얘가 일 이상인데 그럼 사 될 수가 없어서 해보면 어, y 첫 번째 케이스 요거 요거 y의 절대값이 더하기 z는 어, 사. 두 번째 케이스가 x제곱이 일이면 어, y의 절대값 더하기 z가 그러면 삼 이렇게 됐을 텐데, 어, y 절대값이 일 이상이고 y 절대값이 일 이상이니까 어, 하나씩 준다고, 준다고 생각하면 이에이치 어, 하나 주, 줘버리니까 여기 삼으로 줄이면 이에이치 삼. 근데 y 절대값이라서 부호가 결정하는 게 두 가지. 이것도 한 일 이상이니까 하나씩 주고 시작하면 이에이치 이에서 y의 절대값 때문에 y 부호 때문에 음, 두 배. 그럼 요거 계산해주면 어, 사 씨 삼 곱하기 이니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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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팔. 요게 삼 씨 이로 바뀌고 곱하기 이 하면 삼, 육. 더하면 삼 번 십사, 십사 번 문제. 다음으로 십오 번 문제. 어느 농장에서 재배하는 사과는 해마다 수확량의 일부를 A마트에 납품한다. 이 농장에서 올해 수확한 사과 삼십만 개의 무게는 평균이 사백칠십, 표준편차가 이십인 정규를 따른다고 한다. 그래서 대충 생각해보면 정규분포 하나 그려주고 평균이 사백칠십, 표준편차가 이십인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삼십만 개의 사과 중 무게가 사백오십여쯤, 사백오십, 그 다음에 오백십, 이면 어, 이십 더하면 사백구십, 오백십, 오백십 요쯤. 그래서 골드 애플로 선별한다. 여기에 해당하면 골드 애플이다 라고 하니까 여기 확률을 구해줘서 삼십만 개 중에 차지하는 비율을 계산해주면 되게, 될 테니까, 여기는 그러면은 시그마가 이십이었으니까 왼쪽으로 마이너스 일, 여기는 두 번 간 거니까 이, 따라서 해당하는 Z값 찾아서 읽어주면 영 점 사팔, 영 점 삼사니까 영 점 칠, 팔, 이, 영 점 팔이, 팔이 곱하기 십만 개에다가 세 개, 삼십만 개, 팔, 삼, 이십사, 육, 이사육으로 시작하는 거 오 번. 다음 십육 번, 십육 번 읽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일 대일 함수인 에프엑스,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과 이계도 함수가 존재하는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어, 에프엑스, 지엑스는 와이는 x에 대하여 대칭이다. 뭐 역함수 떠오르고, 그 다음에 여기 정보는 요약하면 에프 일은 일, 분모 영으로 가야 돼, 분자 영으로 가야 되니까, 그다음 미분계수 정의 때문에 에프 일은 일, 또 에프 에프 오는 이가 되고 여기서 에프 오는 미분계수 삼분의 일. 그러니까 그림 적당히 떠올려 보면 음, 어차피 물어보는 게 지금 G에 대한 질문이니까 F에 대한 정보를 G에 대한 정보로 다 바꿔서 가면 되는데, 일단 에프 일이 아, 잘못했다. 여기서 다시 에프 삼은 일이고 에프 삼은 일이 이렇게 됐네. 그러면 삼 일, 삼 일 여기 지난다는 뜻이고, 여기서 기울기가 일, 그리고 오, 이 지나니까 한 요쯤 여기 여기 지나고 여기서 기울기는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삼분의 일, 요때는 기울기 일이다. 어, 요거를 이제 g에 대한 얘기로 가져오면 g에 대한 얘기에서는 여기가 일 콤마 삼, 여기 g 여기 지나고 기울기는 대칭 일, 그 다음에 오 콤마 이였으니까 이 콤마 이 콤마 오가 될 거고 여기가 오가 될 거고 높이가, 그럼 여기서 기울기는 어, 요렇게 삼, 기울기 삼. 그래서 요약해서 g로 바꿔서 쓰면 지 일은 함수값 삼이고 g에서 기울기는 일이고 g에서 이에서의 함수값은 오고 g prime 이는 기울기는 삼이다. 이렇게 요약하면 될 거고, 이제 요걸 적분을 해내자 이건데, 적분 어 적분하면 부분적분이 떠오르네. 부분적분 어, 이 요것만 부분적분하면 되고 요거는 그냥 한 번 해도 되겠죠. 요거는 왜냐하면 미분하고 그대로 그대로 미분인 셈이니까. 그래서 x 플러스 일 미분 원래, 그 다음에 gx 해서 검산 한번 해주면 미분한 게 요거 그대로, 그럼 그대로 미분, 이렇게 적분을 한번 이렇게 해버리고, 그 다음에 요거 적분은 부분 적분으로 적그, 그러니까 적그 마이너스 integral 적미 하면 다시 요렇게 되면서 얘가 다시 적분되는 게 이게 gx라 여기 일이 딱 지워진다. 정리하면 정리하면 음, x gx 더하기 g prime x 적분하는 게 한, 하나의 부분 적분상수 붙겠지만 어차피 정적분이니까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정적분이니까 여기다가 이 넣으면 이 지 이 그 다음에 더하기 g prime 이에 곱하기 이 빼기 일 이 g 아, 아니지 아니지 일 지 일 그 다음에 더 빼기 g prime 일. 그래서 아까 구했던 거 요 값들 여기다가 다 넣어주면 답이 나오겠죠. 오, 이 십이고 그 다음에 삼, 이 육이고 빼기 일, 삼 빼기 십육 빼기 사니까 이 번. 십칠 번 어떤 회사에서 특정 업무에 필요한 인원을 선발하려고 할 때 이 회사 직원 에이비씨디가 이 업무에 지원하였다. 직원 A가 투입 가능, 어, 사람마다 직원마다 투입 가능한 요일이 정해져 있어. 월요일, 화요일. 직원 B는 월, 수, 그 다음 직원 C는 어, 목, 토, 일, 직원 D는 목, 금, 토, 일 이렇게 투입되어 있는데, 이제 보면 첫 번째 어, 에이비씨를 세 명으로 세 명 투입하는 경우, 아니면 에이비디 투입하는 경우, 에이씨디 투입하는 경우, 비씨디 투입하는 경우로 다 나눠놓고, 그러니까 각각의 경우의 수를 다 더하면 일 번에서 가, 이 번에서 나, 삼 번에서 다, 사 번에서 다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이만큼인데, 그 중에서 원하는 거 A가, A가 들어있는 거는 바로 일, 이, 삼이다. 일단은 전체 흐름이고, 각각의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는 경우의 수 세 개짜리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일 번부터 음. A, B, C를 선발해 서로 다른 A는 월요일에 투입, 월요일에 투입하면, 근데 A가 투입 가능한 월요일, 화요일인데 월요일에 A가 투입해버리면, A가 월요일에 해버리면 B는 월요일 이제 안 되니까 B는 수요일밖에 안 되고, 오케이, 그런 뜻이고, 어, C는 이제 다 가능하다. 목, 토, 일은 제한 없으니까 세 개, 목, 토, 일 세 가지 방법. 그 다음에 A를 화요일에 투입하면, 어, 세 가지 방법 끝이네. 어, 삼. 여기서 세 가지. A를 화요일에 투입하면 A를 화요일 썼으니까 지우면, 어, 지울 게 없네. B는 월요일도 되고 수요일도 되는 상태. 그러면 B는 수요일 두 가지, C는 세 가지 다 가능하니까 여섯 가지, 아홉, 아홉. 그래서 가는 아홉 가지. 그 다음에 A, B, D를 하면, A, B, D를 하면 같은 방법으로 한다고 하니까 A가 월요일에 가면 A가 월, 그러면 B는 자동으로 수. 그 다음에 이제 D는, D는 목, 금, 토, 일 네 가지니까 첫 번째 케이스 사 더하기 A가 이제 화요일에 가면 B는 둘 다 되죠. 월, 수 둘, 두 가지 곱하기, 그 다음 네 가지 가능했으니까 목, 금, 토, 일 네 가지니까 팔 더하기 사 하면 열두 가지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A, C, D를 선발해서 가는 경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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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보면 A는 월화 투입하면 C가 목요일, D는 이만큼 가능하고 C가 토요일 하면 어, 목요일 가능하고, 음, 어, 봅시다. A가 월화, A가 월화 뭐든 괜찮다. A가 월화 두 가지 방법, 두 가지 방법. 그 다음에 C는 어, 목, 토, 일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세 가지 방법 모두 다 D가 하나씩은 채워, 채워야 되겠네. C, 어떤 걸 선택하든 세 가지 방법마다. 그다음에 세 가지 중에 하나, 예를 들어 목요일을 했다 그러면 남은 건 금, 토, 일 세 가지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해주면 열여덟 가지, 열여덟 가지. 따라서 더하면 삼십, 삼십구. 답은 일 번 삼십구. 좋습니다. 십팔 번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 중각의 크기가 세타인 부채꼴 오에이비가 있다. 어, 부채꼴이 있고, 부채꼴을 항상 생각할 때 부채꼴은 어, 원의 일부였기 때문에 원래 이런 원이 있었다라고 생각해주고, 그럼 거기 안에 내접하는, 원끼리 내접하니까 중심끼리 연결해주는 이 선이 반드시 필요하고, 요 내가 구하고 싶은 이 작은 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해두면 내접하니까 여기 직각, 그럼 여기는 이분의 세타로 반 절반 됐고, 여기서 삼각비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는 일이다. 뭘 하면 요건 사인, 사인 이분의 세타 분의 R이 여긴데 요거 더하기 R이 사인 이분의 세타 분의 R 더하기 R은 반지름 일이다. 따라서 R은 R을 묶어주면 음, 일 플러스 사인 이분의 세타 분의 사인 이분의 세타가 내접원의 반지름. 따라서 이거를 제곱해주고 파이를 붙여주면 그게 바로 누가 되겠냐면 S세타입니까? 음, 다 이렇게 될 거. 이제 T세타를 구해봅시다. 자, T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이, 이 바깥쪽 둘러싸고 있는 이 원의 중심을 여기 이쯤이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이 부채꼴과 대칭성 때문에 여기가 여기 선 그으면 좌우 아래 위로 대칭. 여기 일이 현이니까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선의 내려주고 요 이등변 삼각형 표시해주면 이분의 세타고 내가 구하고 싶었던 이 대문자 R 반지름에서 어떤 관계를 지을 수 있냐, R에다가 코사인 이분의 세타 한 개 바로 이분의 일, 여기 길이가 이분의 일이니까 세우면 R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요거 제곱하고 파이 붙인 게 바로 바로 그게 바로 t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원하는 거 여기 t 세타 나누기 이거 나누기 이거 그리고 세타 제곱 써오면 써오면 음, 사인 제곱 이분 다 파이는 다 동시에 떨어질 거고 어, 그럼 역수니까 올라가주면 얘 올라가주면 일 플러스 사인의 이분 세타 이거의 전체 제곱 올라가주고 t는 이게 내려와서 쓰니까 얘가 사 곱하기 코사인 이분의 세타의 제곱분의 일 거기다 세타 제곱 이거 지우겠습니다. 여기. 그래서 limit 세타를 제로로 보내자. 그러면 얘 제로로 가는 얘는 일로 수렴하고 얘가 제로로 가는 거에 여기도 제로로 가는 거니까 요거 두 개 하면 사분의 일, 여기 사 있으니까 일, 요거는 일로 가니까 정답은 일로 수렴. 자, 다음 십구 번. 모든 항이 음이 아닌 정수로 이루어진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어, 다음 번째 항은 전 번째 항을 절반으로 나누던가 아니면 빼서 빼기를 해서 절반으로 나눠라. 음, 바로 절반으로 나누는 건 짝수인 경우에 그렇게 하고 홀수인 경우는 일을 빼서 짝수를 만들어서 절반 낸다는 뜻이니까 결국에는 다 정수만, 음이 아닌 정수로 이루어지겠네요. 음, 봅시다. 예를 들어 봅시다. 처음에 십으로 시작했다. 그러면 다음 차례는 절반 되니까 오고 절반이 안 되니까 홀수니까 빼기 일에서 사 된 다음에 절반이니까 이, 이는 그냥 절반하면 일, 일은 빼기 일 하면 영이니까 영 절반하면 영, 이렇게 해서 영 계속 영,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수열인데 요게 핵심 조건인데 에이엔이 영이 아니다를 만족시키는 수열의 항의 개수가 선생님이 예시 든 건 네 개인데 다섯 개가 되려면 여기까지 가야 된다. 다시 한번 생각해 줍시다. 다섯 개. 다섯 개가 영이 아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영이 아니고 여기서부터는 영이 돼야 육, 칠, 팔, 구부터는 영이 돼야 딱. 그럼 마지막에서 생각해보면 역으로 생각하면 여기 일, 일에서 영 되는 수밖에 없고 여기서 올 수 있는 거는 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삼이었으니까 삼이었으니까 빼기 일 하고 절반을 여기서도 생각을 해보면은 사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오에서 빼기 일 한 다음에 절반, 여기서는 육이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칠이었을 수도 있고, 그럼 여기 그 앞에서는 팔이었을 수도 있고 구였을 수도 있고 십, 십일, 십이 아니면 십삼, 여기 십사, 십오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그 다음엔 그러면 여기서는 십육이었을 수도 있고 십칠이었을 수도 있고 십팔, 십구 땡땡땡땡 해서 삼십, 마지막 삼십일까지 가능한 첫째 항. 첫째 항 후보는 이만큼 많은데 요 조건을 만족하는 그런 음, 그런 수열을 한번 결정해봐라 라고 하니까 뭐 아무거나 하나 생각해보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요런 거 하나 한 이쯤 잡아서 생각해보면 십구 더하기 구는 어, 이십팔 더하기 육 더하기 이랑 칠, 삼십오인데 아직 많이 부족하니까 사십칠 정도는 꽤 커야 될 것 같은데 대충 또 하나 생각하면 여기 이십사니까 요, 요줄 한 줄 생각해주면 생각해주면 이십사, 삼십육 더하기 구 더하기 이니까 십 하면 사십육, 거, 어, 사십칠. 그럼 여기 하나만 더 크면 되니까 이십오. 요걸로 만족시키는 걸 대충 찍어가면서 찾으면 결국 에이원은 이십오고 에이오는 항상 상관없이 일이지만 더하면 이십육, 이 번 이렇게 얻어낼 수 있다. 자, 이십 번 에프엑스는 코사인 그래프를 A배하고 주기를 B만큼 어쩌고저쩌고 하고 C만큼 평이동한 거, 그 다음에 다시 X방향으로 평이동은 사분의 파이만큼. 그래서 기본적인 코사인 그래프에서 다음 조건 만족하도록 에이비씨를 정해 놓을 수 있을까? 다 조건 먼저 체크하면 주기죠. 이 표현이 최소값 양수, 주기가 파이라는 얘기는 이 파이 나누기 B, B가 파이다 하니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사실 B는 이다. B는 이다. 그 다음 에프엑스의 최대값 줬고, 그 다음에 함수값, 지난 함수값 하나 줬으니까 음, 어, 대입할 수 있겠네. B가 이인 거 알았으니까. 요거 마이너스 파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파이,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에다가 A하고 더하기 C 한 게 마이너스 일 나오려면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일. 최대값은 어떻게 하냐면 C에서 A만큼 돌려가면 A 더하기 C가 삼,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더하면 이씨인데 이씨가 이니까 C는 일. 그래서 C는 일로 결정해주면 되고 A는 이로. 그래서 A, B, C 다 확정 지을 수 있다. 그래서 그림 하나 그려주면 다시 쓰면 에프엑스는 A가 이였으니까 이 코사인 이, 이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그 다음 더하기 C가 얼마였죠? C가 일. 음, 이렇게 음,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가상의 일, 여기가 중심이 될 거고, 음, 두 배, 두 배 됐으니까 이렇게 원래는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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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래 여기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코사인 그래프인데, 여기가 어디였냐면 주기가 파이였기 때문에 여기가 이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가 사분의 파이. 근데 사분의 파이만큼 밀었으니까 여기까지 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까지 해서 얘를 오른쪽으로 한 칸씩 다시 그려주면, 으, 다시 그립시다. 다시 그려주면 이렇게 가상의 라인 일에서 어떤 일이 생겼냐면 위로 이만큼 갔으니까 삼, 거기서 이렇게 한번 가고 그 내려오고 한번 가고, 어, 두 칸 빠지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여기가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가 파이가 되는, 여기가 이분의 파이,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분의 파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프인데 기역 보기부터 읽어보면 기역, 여기서 여기일 때 어, 여기서 여기까지 봐라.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두 직선, 어, x는 마이너스 파이 얘랑 y는 삼 둘러싸인 부분, 여기 부분의 면적은 하니까 요 부분 녀석을 여기다 쏙 넣어주면 결국 직사각형의 넓이니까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빼면은 이분의 파이 곱하기 높이 차이, 여기 이니까 어, 따라서 넓이 파이 맞다. 결국 맞다. 그 다음에 니은, 음, 어, 요거, 요거 코사인 보니까 여기 코사인을 정리해가지고 여기다 두 배에서 넣으면 되니까 요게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니까 요거는 사인으로 바뀌겠죠? 사인으로 바뀌면 어, 이엑스 그대로 사인 이엑스가 되겠네요. 사인 이엑스. 그러면 여기는 사 사인 이엑스 더하기 이, 앞에 있던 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의 이엑스 더하기. 그럼 요거를 다시 정리하면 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엑스 더하기 사 사인 이엑스 더하기 삼인데 요거를 치환했다고 하면 얘가 이일 때가 최소가 이차 함수니까 최소가 되는 팔 더하기 삼, 십일 빼기 사는 어, 그래서 칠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 근데 사인이 이가 될 수가 없으니까 사인의 범위는 사인의 범위는 일 마이너스 일까지밖에 안 되니까 최, 최대는 일, 일 넣었을 테니까 결국 틀렸다. 안 된다. 디귿으로 갑시다. 디귿. 이 그래프를 가지고 또 한 놀 텐데, 음, 디귿 방정식 에프엑스는 얘랑 만나는 교점이 무수히 많도록 얘 그래프는 x분의 x 플러스 일에 k 붙은 거니까 살짝 그려주면 여기 이제 영을 점근선으로 하고 k를 다시 점근선으로 하는 정수, 정수분의 k, 그 다음 지나는 점이 항상 마이너스 일, 제로 여기니까 이런 유리함수, 이런 유리함수를 떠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무수히 많이 만나려면 이 점근선이 핵심인데 점근선 따라가서 쭉 만날 수 있으니까 점근선이 바로 여기 최대 높이 삼이랑 마이너스 일에서 움직이면 되니까 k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이렇게 다섯 개 맞는 거. 다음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음, 이십일 번 정의역이 이거인 함수 에프엑스는 이렇게 돼 있고 대하여 지엑스를 이렇게 약속했는데 지엑스의 최소값 미분하고 싶은데 t랑 x랑 섞여 있으니까 미분이 되질 않고 어쩔 수 없이 음, 어쩔 수 없이 넣던가 아니면 생각을 하던가 이건데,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 이걸, 이걸 t축에서 그려보는 거죠. t축에서. 그래서 t축을 생각을 해주고 x라는 꼭지점에서 x가 변, 이제 아직은 상수라고 생각하고 사차 함수 하나 떠올려주고 걔를 에프엑스에서 두 칸 더, 여기서 두 칸 에프엑스 플러스 이까지 색칠해라 라는 색칠한 값이, 색칠한 값을 또 사차 함수도 그렇게 하고 이차 함수도 그렇게 해라. 그 값의 최소값, 최소값을 m이라 하자 라고 했으니까 생각해보면 음, 좌우 대칭인 함수, 좌우 대칭인 함수를 요렇게 요렇게 비대칭적으로 적분한 같은 길이 이만큼 길인데 비대칭적으로 적분하는 것보다는 한 가운데를 놓고 좌우 똑같이 적분하는 게 최소값이 될 거라는 것만 밝혀내면 여기 x가 요거의 평균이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 돼주면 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럼 그러, 그럴 때가 최소값인데 그런 방정식 그걸 만족하는 x값이 몇 개냐라고 했으니까 그게, 그게 답이겠네. 그래서 에프엑스는 x 플러스 sin x 마이너스 일이고 거기다가 더하기 일 해주면 지워지고 그게 x가 되는, 또 지워주면 결국 sin x가 영 되는 포인트마다 어, 내가 원하는 실근들이 나오는데 sin x 영 되는 곳이 범위 내에서 영, 파이, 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까지니까 다섯 개가 되겠네요. 음. 어, 아니면 여기 저, 넣고 어, 에프엑스를 여기 적분한 거 이거 적분할 수 있으니까 넣고 적분해서 넣고 적분해서 넣고 뺀 다음에 미분해서 부호가 바뀌는 거 그렇게 풀어도 되겠습니다. 일단 객관식은 여기까지.